이번 경북 산불은 안동 지역에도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습니다.
쑥대밭이 된 안동 지역 상황은 송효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안동 남후면 광음리 일대입니다. 인근 산불은 대부분 진화됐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곳곳에서 연기가 뿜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산불의 영향으로 인근 마을은 쑥대밭이 됐습니다.
지금 제 뒤에 보시면 화마가 흩고 지나간 흔적들이 남아있는데요. 집은 이미 무너져 내렸습니다. 지금 이쪽을 보시면요. 지금 농기계로 추정되는 물건들이 지금 다 곳곳에 놓여 있는데 역시 다시 사용할 수 없을 정도로 모두 불에 타버렸습니다. 다른 곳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뒤편으로 보시면 지금 창고로 추정되는 건물이 하나 보입니다. 이 역시 화마가 훑고 지나가면서 모두 무너져 내렸고 심지어 이 안에 있던 곡식으로 추정되는 물건들 역시도 모두 불에 타버렸습니다.
화마는 인근 집들도 휩쓸고 가면서 지금은 형체조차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변했습니다. 인근 농공단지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산불이 공장까지 이어지면서 화재를 피하지 못했습니다. 불길의 공장들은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 정도였고 대부분 불에 타면서 회생조차 힘든 상황입니다. 다행인 것은 조금씩 불길이 잡히면서 진화율도 높아지고 있다는 것. 밤사이 소량이지만 산불 지역 곳곳에 비가 내렸고 풍속도 늦어지면서 상당 부분 불길이 잡혔습니다. 하지만 주불이 진화됐다고 보기 힘들고 바람이 다시 불어 확산할 수 있기 때문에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소방과 산림당국은 오늘을 마지노선으로 보고 헬기와 장비, 인력을 최대한 동원해 총력전을 편다는 계획입니다. 일주일째 이어지는 산불, 하루빨리 진화 완료와 함께 일상으로의 회복이 절실합니다. 헬로tv뉴스 송효창입니다.